야, 거대한 수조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제일의 오징어 맨손잡, 오징어 축제, 제일의 속초 오징어 축제. 만 원에 세 마리를 잡을 수 있는 거네요. 손으로 직접 잡아보기 체험. 날래 없어. 날래, 날래. 여섯 시 시작하세요?
예?
여섯 시?
예, 지금 오징어 가라, 가지러 가는 거예요.
오징어 입수. <laughs> 이야, 엄청나네. 잠깐만 보자.
잠깐만 떨어주세요. 못 써요.
총알이네 완전. 와, 바다, 바다를 만났네 얘네들이.
아니, 저 호수 빼주세요.
자, 다시 한번 안내방송 드립니다. 아, 지금부터 오징어 손으로 잡는 맨손 체험을 지금부터 시작을 합니다.
이 잡기가 쉽지가 않겠는데?
네, 오징어잡이 맨손 체험하실 분들은 지금 공중 화장실 뒤편으로 가셔가지고 접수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안내방송 드립니다. 오징어 맨손잡이 체험을 지금 실시합니다.
오, 속초 오징어 축제의 이벤트가 요
체험하실 분들은 특히 어린애들은 지금 공중
손으로 직접 잡아보는 체험. 만 원에 오늘 세 마리랍니다.
네, 뒤편으로 가셔가지고 접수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오징어가 이렇게 몰려있네. 이야, 이 오징어가 그늘로 모였네. 그늘로. 더워서. 이야, 만 원에 세 마리를 잡을 수 있습니다. 이야, 시, 어, 신기하네. 이 큰 대형 수조에 오징어를 잡아놓고 여기서 직접 들어가가지고 잡아보는 체험. 쟤네들이 막 소리에 민감한가 봐.
천천히 잡아도 되고요. 아, 아들 집어넣어줄까? 예?
자, 들어갔습니다.
맞아, 하나가밖에 없어.
꼬맹이들이, 어린아이들이 지금 즐거운 체험이 되겠네. 이야, 도망가네. 잡았습니다. 들어봐요. 아이고, 성공했네.
했잖아, 봉투.
아빠!
살살, 살살.
어차피 큰 건 없을 텐데.
아, 큰 건 없어. 총알이야. 축하합니다. 와, 잘 잡네.
아빠 헷갈리네.
형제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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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잘 잡네.
어, 나 들어갈 필요 없겠는데?
아니, 들어가지 마세요.
여섯 마리 잡아. 돈 냈으니까.
여섯 마리 지가 잡겠지 뭐. 은규야 그 옷 잡.
은규야, 이리 와봐. 옷 좀 바르게 하자.
아, 이거 잘 잡네.
또 잡았네. 잘 잡네.
야, 좀 큰 걸로 잡아라.
뭐 딱 거기서 거긴데.
일로와, 일로와.
이야, 너 오징어 잘 잡는데. 총 쏜다. 총 아래로 쭉 이렇게 이렇게.
돌려줄게.
일로와, 바지.
오징어가 지금 막 도망다니네. 이야, 날쌘돌이다, 날쌘돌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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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 밑에를 밑자를 접어줘.
아니, 밑장은 못 잡아.
일로와, 은규야, 일로 와봐.
세 마리째 잡았습니다. 이야, 너 잡기 경연대회 하면 일 등 하겠다, 일 등.
우와.
잘했습니다.
돈 좀 넣을까?
거의 이만 원 내서 여섯 마리 잡았어요.
아이고야, 대박이네.
네.
오, 조심조심.
오, 아빠한테 줘.
또 잡았어. 삽시간에 네 마리.
너가, 너가 아빠 끝까지 다 잡아.
<laughs> 이야, 저쪽에 많다, 저쪽에.
어, 여기, 여기, 어, 뭐.
그 동생은 안 들어갔어, 왜? 잘 잡네. 이야, 한 대 다 몰려있다.
야, 두 손으로 확 잡아봐.
이쪽에 여기 몰려있는 거.
야, 큰 놈으로 잡아. 큰 애로. 은규야, 이왕이면 큰 애로. 엄마 오징어 회 많이 먹고 싶어.
아빠도 많이 먹고 싶어.
아빠도 오징어 회 좋아하고 엄마도 오징어 회 좋아해.
어, 효도 한번 해라. 두 마리 잡아야 돼. 잡았어? 지금 세 어린이가 들어가가지고 열심히 잡는데, 요 어린이가 지금 네 마리 제일 먼저.
어, 너무 작아, 너무 작아. 그거 말고, 그거 놔둬, 놔줘, 놔줘. 걔는 싱싱하지 않아. 싱싱한 걸로 잡아, 이왕이면.
여기는 속초 오징어 축제장.
은규야, 여기다, 여기.
아니, 너무 얘, 얘 힘이 없었어. 힘알이 없는 애들이야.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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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야, 잡았네.
좋아, 최고.
헌, 만세 한번 해봐, 그거 들고.
은규야, 이렇게 하늘로 올려봐.
총 쏴.
어, 총 싸서 안 돼?
어.
오, 은규 멋있어.
이야, 너 오징어, 오징어 잘 잡네.
쟤 몇 마리야? 네 마리야? 네 마리 잡았어? 다섯 마리 잡았어, 은규야?
다섯 마리.
다섯 마리야? 야, 힘 있는 걸로 잡아, 힘 있는 거.
마지막 한 마리.
아니야, 마지막 여기 오는 거. 힘 있는 걸로 잡아줘, 힘 있는 걸로.
여기 많다, 여기.
여기 많다.
크다, 요거. 요거 크다, 야, 여기.
이야, 여기 봐, 일로 와, 다 모였다.
대왕 오징어 잡아주세요, 대왕 오징어.
코너에 몰려, 몰았다.
잘 몰라. 거의 다 크다, 야. 잡아! 아유.
네, 힘세?
힘센 게 날쌘 거지. 날쌘 도리.
여기, 여기. 이왕이면 힘센 걸로. 오!
잡았습니다. 어! 박수 한번 치세요. 아, 아들이 오늘 대박이다, 야.
와, 멋지다. 형아 최고해줘. 대박.
만세 한번 해.
나와, 이제.
만세. 여섯 마리 다 잡았어.
이제 여섯 마리 다 잡아서 나와야 된대.
어, 대단하네. 아주 잘했어요. 두 어린이가 남아서 들어가서 지금 열심히 잡, <laughs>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요. 잡았어. 담어. 담어, 담어.
아, 진짜 못 먹어. 아야.
<laughs> 그걸 놓으면 어떻게 해. 담아야지. 봉지 어딨어, 봉지.
네 마리 잡다 걸리면 안 돼.
오, 잡았네. 잘 잡네. 봉지, 봉지. 봉지 어딨어?
아니, 오징어가 나 깨물었어.
내 다 거기서 거기요.
두 마리, 너 두 마리 잡아.
두 마리 잡았네.
야, 세 마리.
이거, 이거 담어. 오.
아니, 너무 조그매, 야.
아, 그러면 고기 다 죽는다고요, 그게.
그, 잡았다 놨다 하지 말고.
아,
야, 이렇게 고기 좀 큰 거 잡아.
나 아니야?
하루 있으면 죽어요?
금방 죽어요.
내일 죽어요?
나 피났어.
어. 다 팔아야겠네, 그럼 저기도.
나 피났어.
어, 오늘 팔고 다 팔아야 돼요.
어머, 어머. 물었어?
오징어
아, 피, 피 아니야. 아, 맞아. 오징어 이빨 있다, 진짜.
나중에, 나중에, 막 저기 떠리로 주겠.
오징어요. 이 안에, 이 안에, 이기 달라붙어.
깨물었대.
이 안, 요, 여기 이빨이거든요.
그 이빨을 물리면 안 돼.
예.
맞아. 아까 그거 착 달라붙더라, 야.
예, 자기가 보는 거는 빨판이고, 빨판.
오, 물렸나봐.
야, 신났네, 오늘 애들. 다 잡았네. 세 마리.
야, 잘 잡네.
축하합니다.
아니야, 이제 그만 잡아, 너.
그만, 그만. 아웃, 아웃.
누나가 잡아.
돈 다 냈어. <laughs> 더 잡고 싶어. 우와. 대박이네. 만세 한번 해. 만세!
나와, 이제.
만세! 잡은 기분이 어때요?
어, 여기, 여기, 여기다, 여기다.
이야.
이제 나오세요. 나오세요.
다 잡았습니다. 만세 한번 하고.
니네 왜 이렇게 금방 잡아? 쟤네들은 하루 종일 잡고 있는데.
<laughs>
오징어 사는 거 잡아, 오징어 사는 거 저쪽에 잘, 잘 돌아다니는 거.
신이 났습니다. 어른아이 할 것 없이 에, 이 손으로 직접 잡아보는 체험, 오징어 맨손 잡기 체험입니다. 아, 제일 회 속초 오징어 축제장 이벤트 행사 저녁 여섯 시부터 진행이 되고 있는데, 한, 오늘은 그 오징어 시가에 따라서 가격이 결정됩니다만 만 원에 세 마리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만 원에 세 마리 잡기. 애들이 너무 좋아하네요. 여기는 속초 통명항 잡으시네? 아, 이게 어른이 들어가서 막 잡으니까 또 볼, 볼품이 없네 또. 애들이 잡아야 되는데.
그래.
<laughs> 어른이 잡으니까 좀. <laughs> 어.
술을 한 잔 먹고 그래.
애들이 잡, 잡아야 또 보는 사람도 즐겁지.
뭐 애들이고 어른이고 뭐.
잡아서 먹기면 돼.
네, 먹을, 먹으려고.
그렇지.
응. 야, 이거 사기 힘들다. 이거 아무리 그래도 내 아무리 봐도.
마리수가 이제 점점점 적어지니까.
잠깐만.
아웃 세 마리. 잡아서 이 뒤에 이쪽에서는 즉석에서 회로 썰어서 주시네. 제일 회 오징어 축제 이벤트로 오징어 맨손 잡기 체험, 어린아이들이 아주 재밌어 합니다. 오징어를 맨손으로 잡아 보기가 쉽지가 않은데 맨손 잡기 체험 신이 났습니다.
아, 도망가지 마.
살살 살살. 그거 몰려있네.
이 사람들 봐봐, 잡아서.
아, 또 바람 세다. 갑자기 바람이 불어오네.
야, 빨리 못 잡아, 있어, 아무같이.
잡았다. 만세.
자, 자, 미소 잠깐만.
아빠 이 심장 뛰어.
어, 총 쐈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아빠 봐봐. 하나, 둘.
<laughs>
그늘로 가지, 그늘로, 그늘로 해서 한 번 찍자.
어, 총 쏴, 총 쏴, 밑으로.
그래서 물 먹게, 일로 와, 일로, 일로, 일로.
오징어는 총을 쏩니다. 목, 목총, 물총.
빨리 찍어.
<laughs>
아빠 봐.
아이고, 총 쏜다. <laughs> 대박이다, 야.
몇 마리야, 그거?
계속 날쌔다.
빨리 잡아. 십 분 뒤에 몇 마리 잡았어, 지금? 어? 빨리 세 마리 잡아, 빨리.
이거 너무 작잖아.
그러니까.
신났네, 신났어.
해 먹을 거 아니야?
신이 났습니다, 애들이.
저 찜찜하다.
이제 거의 다 잡았네. 없네.
또 였겠지 뭐. 또 이거 가겠지.
예.
이 안에 들어갔는데
애들이 잡아야 재밌어, 애들이. 열심히 잡고 있네.
구슬구로 다 들어가 버렸는데 뭐 저.
<laughs> 그러니까 여기 한, 한 군데 몰려있다. 어우, 잡았네.
야, 이거 봐라. 고, 오, 오징어가 이거 잡아 다.
<laughs>
자는 잡았다가 다 놓고 다 잡았다 놓고 그래.
이빨 막 물거든.
예. 오징어 일로 다 온다 야 오징어가.
물리면 아파. 지금 이 시간에 어, 오징어 이쪽 현장은 어마어마한 인파입니다. 어마어마한 인파. 저녁 시간대가 되니까 저녁 시간대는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몰리네요. 지금 저 안에는 사람들이 가득, 자리가 없네요.